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225호 제15면 기사입니다. 하남시 어린이집연합회 중증발달장애인들을 위한 설빔 선물. 하남시 어린이집연합회 회장 박선미 세림어린이집는 하남시 장애인 주간보호시설 시설장 엄창자에 매달 방문하여 교육봉사를 하고 있으며 자발적으로 성금을 모아 2020년 설날을 맞이하여 주간보호시설 이용자들에게 설빔 30벌을 선물하였다. 하남시 장애인 주간보호시설은 하남교회 담임목사 방성일에서 위탁하여 운영을 하고 있으며 현재 하남시에 거주하고 있는 24명의 발달장애인들이 이용을 하고 있다. 특히 올해는 발달장애인들의 직업적응훈련 프로그램 쿠키교실을 통해 생산된 쿠키를 지역사회에 있는 어려운 이웃들에게 나누어 줄 예정이며 이러한 나눔 행사를 통해 지역사회의 올바른 나눔 문화를 조성하고 장애인 이용자들의 자립생활 능력을 향상시켜 지역사회에서 수혜자에서 공급자로서의 사회적 위치를 향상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하남시 어린이집연합회 자원봉사팀장을 맡고 있는 박미라 원장은 한 달에 한 번 오는 봉사이지만 올 때마다 반갑게 맞아주시는 시설 사회복지사들과 장애인 이용자분들 덕분에 기쁨과 보람을 느끼고 있다라고 말하였다. 엄창자 시설장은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에 감사드리며 비록 장애가 있지만 순수하고 맑은 영혼을 가진 우리 장애인 이용자들이 행복하고 의미 있는 일상을 보낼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하였다. 평택시 노인자살 예방 및 지역사회 안전망 강화를 위한 유관기관 간담회 개최. 평택시 시장 정장선은 지난 23일 정신건강복지센터 교육실에서 평택보건소, 남부인노인복지관, 팽성노인복지관, 평택노인복지센터, 자살예방센터 등 상담사 및 실무자들이 참여하여 노인자살예방과 지역사회 안전망 강화를 위한 간담회를 개최했다. 이날 간담회는 정신건강선별검사, 노인우울검사, 정신건강상담, 정신과 치료비 지원, 우울감 완화를 위한 집단 프로그램 운영 방안 논의 등 평택시의 노인자살률을 낮추기 위한 노인우울 예방 사업을 적극 협력하기로 했다. 흰편, 평택시의 2018년 노인자살률, 인구 10만 명당, 은 2017년 대비 21.9%가 감소했으나 여전히 타시군에 비해 높은 수준이며 주원인으로는 신체건강, 정신건강, 가족관계, 대인관계 문제 순으로 나타났다. 신체질병과 대인관계 소통 부족은 노인 우울증을 유발하고 노인 우울은 자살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노인 우울 예방을 위한 관련 기관들의 관심과 협력이 필요하다. 평택보건소 관계자는 평택시는 고령화 사회인 만큼 노인을 위한 정신건강 서비스를 확대할 필요가 있다며 노인복지관 및 유관기관과 적극적인 협력을 통하여 노인 우울 예방 사업을 강화하겠다고 말했다. 2020년 포천시 노인장애인복지시설 종사자 통합교육 추진을 위한 회의 개최. 포천시는 지난 28일에 포천시 근로자종합복지관 2층 소회의실에서 2020년 노인장애인복지시설 종사자 통합교육 추진을 위한 회의를 개최했다. 통합교육은 시간적 공간적 제약으로 교육에 제한받고 있는 노인장애인복지시설 종사자 101개소 약 1375명의 전문성 강화 및 건강한 직장 분위기 조성을 위해 노인장애인복지시설연합회 관계자를 중심으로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교육과정 등을 수립하여 추진하게 됐다. 사회복지시설의 한 시설장은 시에서 노인장애인복지시설 종사자에게 법정 의무교육과 전문성 강화 교육 등을 지원해준다면 시설 운영에 많은 도움이 되며 그 노력이 바로 노인장애인들의 서비스로 향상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고 말했다.
이에 이일선 노인장애인 과장은 사회적 약자인 노인장애인의 안정된 생활과 인권 향상을 위해 최일선에서 고생하시는 종사자분들의 노력에 감사드린다며 이번 교육을 통해 종사자들에게 내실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바란다고 말했다. 하남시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 관제 시스템 구축. 하남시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는 교통약자 특별교통수단 이용고객 증대에 따른 미배차 문제 및 서비스 확대 방안 등 운영 전반에 대한 개선으로 관제 시스템을 구축하여 오는 2월 1일부터 운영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이번 관제 시스템 구축으로 기존 전화 접수 방식뿐만 아니라 인터넷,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으로도 예약 접수가 가능하며 차량 자동 배차 방식을 적용하여 이용 서비스가 한층 높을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배차 확정 시 이용자에게 관련 정보를 문자로 자동 전송하여 인터넷을 통한 실시간 예약 정보 확인 등 이용자의 다양한 요구에 부응할 수 있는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여 하남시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 배차 업무의 신뢰도가 한층 높아질 전망이다. 시 관계자는 하남시 특별교통수단을 이용하는 고객들의 교통편의와 이동권 향상을 위해 관제 시스템을 구축하고 차량 예약 시스템을 개선했다면서 앞으로도 하남시 교통약자 이용 고객들의 불편사항에 항상 귀 기울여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다. 화성시 청소년성문화센터 찾아가는 성교육 활동가 양성과정 성료. 화성시 여성가족 청소년재단 화성시 청소년성문화센터에서는 화성시 관내의 전반적인 성교육을 책임지게 될 찾아가는 성교육 활동가 양성과정을 성공리에 마무리했다. 화성시 청소년성문화센터는 2020년 찾아가는 성교육 활동가 양성과정으로 지난 1월 7일부터 28일까지 매주 화요일, 수요일 총 40시간 교육을 진행하였다. 성교육 활동가 양성과정에서는 청소년의 성발달, 장애 성인권, 젠더 감수성, 사이버 성범죄, 청소년과의 소통 공감 등을 주제로 양질의 성교육을 위한 다양한 주제로 교육이 이루어졌으며 참여자들 또한 적극적으로 교육에 임했다. 지난 28일에는 양성과정을 모두 마친 13명에 대한 수료식이 열렸다. 2013년 11월 개관한 화성시 청소년성문화센터는 청소년들과 시민들의 행복한 성문화 형성을 위해 성인권 통합교육, 성범죄 예방사업, 지역사회 인식개선 사업, 성상담 및 심리치료 등을 진행하고 있는 교육기관으로 현재 화성시 능동지역의 나래울 종합복지관 1층에 위치하고 있다. 포천시 군내면 청소년지도위원회 겨울방학 맞이 청소년 유해업소 지도 단속 캠페인 실시. 포천시 군내면 청소년지도위원회 위원장 유혜원은 지난 28일 청소년 선도 및 유해환경에 대한 정례회의 및 겨울방학 맞이 청소년 유해환경 지도 단속 캠페인 활동을 실시했다. 이날 활동은 겨울방학 중 청소년들의 학교폭력 예방과 건전한 여가활동 유도 등 바람직한 생활문화를 정착시키고자 군내면과 군내면 청소년지도위원회, 군내파출소 등 약 20명이 참여했다. 학교 주변 편의점과 음식점 종사자들에게 청소년 보호에 관한 홍보물 배부, 술, 담배 판매 금지 스티커를 부착 등 청소년에게 해로운 주류 담배가 판매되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계도 및 홍보하며 청소년 보호에 적극적으로 동참해달라고 당부했다. 유혜원 위원장은 청소년 유해환경으로부터 비행과 일탈하는 청소년이 없도록 적극적으로 지도해 나가겠다라며 건전한 사회 분위기 조성을 위해 바쁜 시간에도 불구하고 청소년 지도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준 청소년 지도위원과 경찰, 군내면 직원들에게 감사드린다라고 전했다. 하남시 공동주택 및 비정형 거주 위기가구 일제조사 실시.
하남시는 2월 말까지 겨울철 복지사각지대 집중 발굴의 일환으로 공동주택 및 비정형거주 위기가구 일제조사를 실시한다고 30일 밝혔다. 이번 조사는 최근 경기도 내 생활고 비관으로 추정되는 일가족 사망사건이 지속적 발생되고 있어 사회안전망에 대한 우려에 기존에 파악되지 않는 위기가구를 사전에 발굴 지원하기 위해 실시한다. 김윤한 복지정책과장은 복지전산망 시스템이 점차 고도화되고 있지만 모든 위기가구를 발굴 지원하기는 어려움이 따른다라며 이번 일제조사 기간 주변 어려운 이웃 제보에 적극 동참해주기 바란다라고 전했다.